하비에르 바르뎀?
아직 그대는 보지 않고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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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야, 이분은, 이분은, 아, 야, 이분 목소리는 딱 아직 이거 나오잖아요. 내 귀를 뭘로 알아? 잔나비 아니야. 잠깐만, 조금만 더 들어볼게. 내가 잔나비를 못 창한 걸 수도 있으니까 한번 내가 잠깐만.
그댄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이렇게 나를 울게 하나요? 사랑이 슬픔인 걸 그때 알았더라면 그대를 그냥 지나쳤을까.
아, 이 잔떨림은 잔나비야. 아, 잔나비라니까. 내가 잔나비 팬이라서 알아. 잔나비야. 이 낮은 잔떨림은 이거 자, 하, 지금 저 잔나비 밴드 하시는 보컬 정훈 씨예요. 이거 정훈 씨라고 나 확신하는데, 그러면 내가 혹시 모르니까 공통곡 한번 들어볼게. 좋니 들어보면 딱 알아.
이젠 괜찮니? 이젠 괜찮니?
아이, 이제 이, 이 무조건 잔나비.
잘했어. 너무 참았을 거야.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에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
자, 이분은 바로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. 잔나비. 그래!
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. 네 소식 들린 날은 더 좋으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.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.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줘.
내가 정훈 씨인 거 딱 알았어요. 예. 근데 내가 그 기준을 얘기 안 드렸는데 미안합니다만 유야호는요, 이미 반열에 오른 분들은 탈락이에요. 지미유야 차이가 그겁니다. 이미 반열에 오른 분들을 제작하는 의미가 아무것도 없어요. 우리 오디션 기준에 안 맞아서 정훈이는 탈락! 땡!